자, 조금 전에 비공개 운영위원회를 통해서 경북도당을 새롭게 이끌어갈 신임 위원장님을 선출했습니다. 아, 모든 절차를 마치고 이 자리에서 신임 경북도당 위원장께 임명장 수여를 하겠습니다. 조원진 대표님께서 하시겠습니다. 네, 신임 경북도당 위원장으로 선출되신 정원식 고령성주 조직위원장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
원식 단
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축하드립니다. 단장님. 경북도당.
오늘 어, 도당 운영위원회에서 만장일치로 어, 우리 경북 성주 칠곡 위원장님께서 어, 신임 도당위원장에 임명됨을 알립니다. 절차상으로 도당위원장 임명 절차를 최고위원회를 통지하고 절차상으로 다 받았다는 것도 말씀드립니다. 어, 임명장 이삼 다시 공오 다시 공공사일오 정원식 위 사람을 우리공화당 경북도당위원장으로 임명함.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우리공화당 당대표 중진 올립니다.
네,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경북도당이.
아, 진짜 짐이 무겁습니다. 또 더군다나 또 선거철이 닥쳐갖고 어, 태극기를 오래 든 죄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사실은 경북도당 우리 애국당 시절부터 그때는 참 재밌었는데 지금은 조금 축소가 많이 됐습니다. 많이 됐는데 아, 저는 뭐 시간이 진짜 없거든요. 시간이. 시간이 없어가지고 큰 걱정을 하고 있는데 자꾸 도와준다 도와준다 그냥 무작, <laughs> 무작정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여하튼 좀 많이 도와주시고 저도 최선을 다해가 뭐 시간 내서 어 우리 또 사무처장님 계시고 부모님들 계시니까 그거 믿고 저도 어떻게 뭐 방법 없습니다. 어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